구미 게임산업진흥원을 설립하여 구미를 대한민국 게임산업의 선도도시로 키워나가겠습니다. 게임 개발업체의 유치 및 게임 개발업체의 해외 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증강현실, 혼합현실, 가상현실 등 미래 게임 플랫폼 변화에 대비하겠습니다. 먼저 구미 모바일 가상현실 게임 센터를 설치하여 구미 모바일 가상현실 게임 페스티벌을 개최하겠습니다. 또 국내 지자체 최초로 구미시청 e스포츠 아마추어 대표팀을 창설하고 향후 지역 연고기업의 프로팀 창설을 지원하겠습니다. 그리고 구미 게임 아카데미를 상설 운영하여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.